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운서역 대라수 어썸에듀 일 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특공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는 인천광역시 중구 영종 하늘도시 에이 십사 블록에 들어가며 규모를 보면 지하 일 층, 지상 이십 층으로 총 다섯 개 동 삼백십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특별공급이 백팔십일 세대, 일반 공급이 백삼십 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. 어제 있었던 특별공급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영삼 대 일의 경쟁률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는 영이 나왔고 신혼부부가 영 점 영사, 생애 최초가 영 점 영칠, 노후부양이라든지 기관 추천도 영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반 공급 일 순위가 삼백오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특별공급에서 백칠십오 세대가 일반 공급으로 넘어왔습니다. 분양금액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천오백이고 확장비 구백사십삼만 원, 천 원 단위는 절살을 했습니다. 총 분양금액이 오억 이천사백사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. 팔십사 비 타입 십 층 이상도 오억 이천삼백칠십오만 원, 팔십사 씨 타입은 오억 이천삼백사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. 일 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적으로 보면 삼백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여섯 건, 기타 지역이 여섯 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영 점 영사 대 일의 경쟁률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은 백삼 세대 공급에 총 여섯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영육이 나왔고 팔십사 비 타입은 백오십 세대 공급에 다섯 건 접수되어 영 점 영삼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씨 타입은 오십이 세대 공급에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영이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. 어, 총 공급 세대수가 삼백오 세대인데 총 열두 건만 접수가 됐습니다. 청약 결과를 보면 청약 접수 중으로 전 타입 팔십사 에이, 비, 씨 타입 모두 다 내일 이 순위 청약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